안녕하세요. 이유있는 리액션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 요즘 진짜 핫하디 핫한 그 소녀들의 소식을 들었고 뮤직비디오를 보는 날.
네네. 맞습니다.
누구지?
뉴진스의 Attention.
하이브 소속.
맞습니다.
이게 깜짝 게릴라 마냥 나왔었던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뭔가 예고가 되어 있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었어. 내가 알고 있는 정보 틀릴 수는 있는데 8월 초에 정식적으로 데뷔 음원이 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제작자 입장에서 이슈가 됐던 게 뮤직비디오가 4개인가 나왔어.
아, 데뷔를 안 돼 있는. 맞아.
신인이. 그게 약간 엄청난 컨셉이지 않을까? 이 하이브의.
네네.
하여튼 이제 민희진님이 굉장히 유명하신 또 비주얼 디렉터 분께서 이렇게 했다. 오케이. 나는 사실 이 뮤직비디오를 봤어.
아, 보셨나요?
너무 핫해서 봤는데 이제 4가지 버전이 나왔는데 다 보진 못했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이제 아마 최초에 나왔었던 그걸 거야. Attention Official 뮤비.
맞아요.
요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해외지.
그래! 무조건 해외 같은데?
친구들 굉장히 굉장히 어린 걸로 알고 있거든?
맞아요.
공, 뭐, 그치.
08년생?
그 정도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어.
네.
약간 좀 dramatize가 있어.
있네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걸그룹의 어떤 퍼포먼스 뮤비가 아니고.
네.
남자가 나왔죠?
근데 외국 분이시네요.
이거 외국 현지에서 찍은 걸 것 같아.
외국 써니 같아요. 약간 지금 느낌이.
아, 외국 써니 같다.
네.
그 약간의 레트로 뉴트로? 약간 뉴트로 그런 Attention.
레트로 느낌이 좀 이렇게 시작한다라. 오, 경기장이 나오네?
이거는 한국.
네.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건데.
청량하다.
네. 오, 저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You and me, 내 맘이 보이지? 한참을 쳐다봐 가까이 다가가 See, you see.
와, 진짜.
One, two, three, 용기가 생겼지. 이미 아는 네 눈치 고개를 돌려 천천히 여기. You see, 여기 보이니? Looking for attention, 겠어. 확실하게 너를 만들겠어. Ay, drop the question, drop the question. Want attention, want attention. You give me butterflies, you know.
뭔가 느낌이 다르다.
내 맘은 온통 paradise.
약간 뭐라 그러지?
꿈에서 깨워주지 마.
어우, 스타일링이 미쳤네.
어, 약간 그 옛날에 핑클이나 베이비복스나 이런 시절에, 예, 예,
그 뉴트로 약간 요즘식의 해석인가? 들리는 바에 따르면은 이 음악도 음악이지만 그 패션, 이런 스타일링 이런 게 굉장히 좀 화제가 됐다.
네.
근데 내가 그 말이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아, 그래서 뭔가 좀, 지금 좀 다르다는 느낌이 좀 느껴지는 게 그런 데서 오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뮤직비디오 스타일도 사실은 이게 요즘 나오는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아이돌의 전형적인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쵸.
드라마틱하고 내용이 분명히 있고 신인 뮤비인데 또 남자가 등장하는 게 또 드물지 않나?
음. 아, 그러네요.
그지?
아, 예, 그러네요.
보통 이제 본인들만 보통 출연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이게 후기구나.
오.
가끔은 정말 헷갈리지만 분명한 건 Looking for attention.
뭔가 뭐라 하지? 좀 신비하게 생기셨다.
널 우연히 마주친 척할래. 못 본 척 지나갈래. You're so fine, gotta get to know ya.
와, 근데 친구들이 다 비주얼 깡패다.
가줘.
이게 얼빡샷, 얼굴만 나오는 파트가 되게 많이 나오네.
그러네요.
완전 클로즈업.
Don't look at me back. Hey, 다 들켰어 나. 널 보면 하트가 튀어나와. 내 사탕을 찾는 baby. 내 맘은 설레. Drop the question, drop the question. Want attention, want attention. You give me butterflies, you know. 내 맘은 온통 paradise. 꿈에서 깨워주지 마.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여기가 조금 매료적이다.
예. 와우.
가끔은 정말 헷갈리지만 분명한 건 looking for attention.
음악도 뭔가 약간 신비롭네.
가끔은 정말 헷갈리지
이, 이 톤이 왔다 갔다 하네요.
여기 봐.
옛날에 그 레트로 감성의 느낌을 확 준 무드랑 그리고 청량한 느낌이랑 왔다 갔다 하네.
청량한 느낌도 있고 그 청량한 느낌에서 좀 강하게 왔던 게 뭐 패션도 있지만 이 친구들이 다 긴 생머리에 약간 염색이 아무도 없어.
어, 맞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보통 이제 탈색도 많이 하고 좀 컬러감도 있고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다 뭔가 우리가 뭐 예전에 건축학개론 같은 거 보면 수지를 얘기하는 것 마냥 그런 뭐 청순한 친구들이 다 있는 느낌?
네. 네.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거기서 오는 청량함이 좀 있어.
음.
난 분명한 건 looking for attention. Attention is what I want. Attention And attention is what I want.
오.
Attention. Attention is what I want. Attention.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와.
오, 와우. 이게 진짜 이쁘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laughs> 얼굴 close shot.
이야, 얼박샷.
Got it, got it. 뉴진스. 오케이. 내가
5명, 남자도 5명이었죠, 지금.
다 보진 않았다고는 했는데, 다른 편 봤을 때 이 남자 말고도 또 다른 남자도 나왔어. 그러니까 그 뮤직비디오 안에서.
어,
그리고 또 뭔가 그게 있지 않나? 의미가 이 남자들도 좀 바뀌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 하여튼 그러네. 일단 요즘 형식적인 스타일은 전혀 아닌 거야. 거기서 오는 신선함 분명히 있는 것 같고, 패션도 패션, 스타일링, 그다음에 음악, 뮤직비디오 컨셉, 이 뉴트로 어떤 감성을 전형적으로 다 담지 않았나?
네. 맞아요. 왜 시원하지? 계속 시원한데?
그게 내가 볼 때 여기서 나타난 샷이 좀 큰 것 같아. 이 경기장 샷에서 잡혔었던 의상의 룩이나 전체적인 영상의 컬러감이나 거기서 오는 좀 시원함도 있고, 이게 어울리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뮤비가 되게 아티스트 같게 나왔다라고 해야 되나?
음,
좀 짜여져 있는 느낌으로 찍은 느낌이 아니야.
어,
풀어놓은 느낌에서 이들의 어떤 액션들이 나오고 이들의 제스처들이 활용이 돼서 만들어진 뮤직비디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세트 제작이라던가 이런 게 전혀 들어가 있는 것 같진 않고 해외랑 국내를 같이 좀 섞어가지고 찍은 것 같은데, 근데 만약 8월 초에 데뷔를 하는데 또 다른 음원과 뮤비가 나온다 그러면 그건 진짜 대단한 게 지금 뮤직비디오만 몇 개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엄청 많은 컨텐츠인 거고, 이게 자본으로만 승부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4개든 5개든 또 6개든 만드는 과정에서 기획을 다 잡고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뉴트로에 대한 느낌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뉴트로에 대한 컨셉, 그거에 대한 뮤직비디오, 거기에 또 멤버들별로 나눠진 어떤 스토리 이야기들 걷다가 또 8월 초에 또 뭐가 나온다?
음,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준비를 했다라는 거지. 이 프로젝트 자체가.
음.
그게 너무 놀랍네.
그리고 뭔가 이 레트로를 계속 가지고 가는 느낌이라면 한번 그 사이클이 또 이게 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떤 시대의 유행이나 이런 게.
네, 아까 말씀드렸던 핑클이나 베이비복스나 SES나.
그거를 요즘 MZ 친구들은 핑클 이런 분들 모를 거 아니야.
그렇죠.
그지. 그 시대가 다시 현대에 와서 믹스가 됐다.
또 재해석되는 과정을 또 보여주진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생기고, 네, 또 SM에 계셨던 그 분이 오신 거라고 하시다 보니까
돌고 도니까. 그러네. 근데 전반적인 건 딱 그거 하나인 것 같아. 내가 이걸 보고 다 느낀 거는 정말 신선하다.
신선하다. 그렇죠.
그게 되게 크잖아. 안 잊혀지는 것 같아. 신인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 마케팅 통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인식이 되는 과정들도 있겠지만 약간 신선하다던가 확 끌림이 없으면 좀 잊혀질 수도 있는데.
그게 어렵잖아요. 신인이 각인시키기가.
근데 시작을 한 방을 때린 게 그거는 너무 대단하다고 보는 거죠.
네. 다른 멤버들 것도 이렇게 하나씩 다 또 시간 되시면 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또 이제 엄청나게 핫해질 그녀들을 미리 봤다. 자, 뉴진스의 Attention으로 인사를 드렸고요. 또 저희 새로운 또 뮤직비디오나 또 정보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른 리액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한 번씩 잊지 말아주시고 저희 그러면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